프로 앞으로. 알박.
하나
하나 하나. 와우.
얘네 한 팀밖에 없다.
확인. 내 쪽 겹.
포도 많고.
우리 쪽면이다.
아.
내 쪽 완겹이다.
우리 라인 빠른 한 명 있긴 하다.
야, 내가 파크로방 뺏겼다. 3번. 나 총 늦게 먹어. 3번 들어가면 안 돼, 우리.
마당
그럼
아, 나 총.
느리면 반대라인에서 이거.
밖에서 그러면 천천히 하자.
아, 반대라인으로 가자.
천천히 하자. 우리 다 뺐어.
아, 내 쪽 자, 왔다. 스르륵. 얘 총 먹은 거 일단 하나. 3번 쪽.
아, 총.
프로형 쪽으로 간다. 프로형 쪽 둘.
하나 필.
프로형 왼쪽으로 하나?
빨리.
아니다, 왼쪽 안 왔어. 오른쪽 둘이야.
3번 필. 그 대기도 내 벽난로.
3번 쪽 둘. 왼쪽 바깥 하나. 왼쪽 바깥. 3번 벽.
잠깐만 사필 좀.
그냥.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이거 우측 딱 붙어있는 거 둘에 멀리 하나.
내 벽난로.
나로 잡았어?
그리고 3번. 당구장 하나. 워크형 3번.
3번이야 왼쪽 하나.
3번 1번. 창문 먹어놨고 지금 3번 벽면. 겨형 킬각 나오겠다. 3번. 3번 기자리야?
폭 있어. 폭 깔게.
내가 정면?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나
아니야, 빨리 해야 돼.
이미 까버렸어, 이미 까버렸어.
아, nice nice. 온다.
산옥 산옥 에란겔.
차 온다고?
온다 온다. 하나 다 있네. 나 혹시 모르니까 밖에 낄게.
밖에 했고.
차 없나 우리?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아, 이 새끼 견제.
차소리 다리 차소리. 다리 온다. 프랑 앞으로. 알박.
하나 이제?
하나 하나. 와우. 깔끔한데 프로야?
깔끔했지.
깔끔한데?
뭐임 방금? 어떻게 한 거야?
하나 더.
바로 오겠다.
또 건넌다.
바로 오겠다. 많다.
거기까지. 어야.
찾았어.
아, 어야.
괜찮아 괜찮아. 또 깔았어. 하나 더.
연막권 총 없고.
하나 더 있을 텐데.
얘만 하나 까놓고 해.
내가 그냥 빡푸시 갈게.
왼쪽 왼쪽.
맞아줘야 될 것 같아.
바로 손대봐.
근데 중.
손댔어. 왼쪽 봐줘야 돼. 폭 가는 거.
에, 푸시 왔어. 집 안에.
씨발.
집 뒤. 1중.
이 새끼도 개피라. 아, 지금 손대고 있어. 손대는 중.
집 뒤야?
어, 집 뒤에서 손대는 중.
공투 한 명 까만색 붙은가.
내 쪽면 손대는 거 있어. 반대면.
구상 좀 먹을게.
다시 기절이야.
왼쪽 형 왼쪽 푸시 왼쪽 푸시 왼쪽 푸시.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블루존도 있다. 얘 이상해.
나 탭 타고 오른쪽.
형 몸 많이 내밀지 와봐.
안 길게.
핵인 것 같아.
힐하고 뛰어도 늦진 않아 태민이가.
네. 태민이 형이 바로 연막 쳐.
나 이래볼게.
같이 잡든가 아니면 빠르게.
시간 봐봐.
얘 살렸다.
해봐.
나 탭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프로 형 땀 하나.
탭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나 이제로 갈게.
왼쪽. 아, 핵이네.
일단 손 댔어. 또 살린 거 같은데? 또 살린다. 오른쪽, 오른쪽 형.
아, 오른쪽 왔다. 아. 나 전방베이.
지금 왼쪽 박 하나?
입막샷 긁을 듯? 아, 안 걸려. 원따위가 천천히 할게.
이거 2번 연막 긁어도 돼.
2번이랑 버기디, 버기디.
아, 엄폐가 있긴 하다.
나 폭 갈게, 폭 갈게. 알 갈고.
핑, 핑 좀.
왼쪽 나올려 한다.
그리고 왼 건물.
나만 핑이야?
왼쪽 둘 다 나올려 해.
아, 뭐야, 뭐야.
건물 밖에 하나랑 버기 하나.
거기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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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나 삼다, 나 삼다, 나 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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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태민아, 나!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가는 중!
나 전방배, 나 전방배. 2번.
여기 존나 뛰어댕긴다.
2번 단차 있고.
핑. 1, 2, 3 하면 잡을만한데?
가만히 쓰는 순간 그냥 바로 쏠게, 저거.
응.
어?
어, 우리 바뀌었다.
패션?
저 새끼 그거 아니야? 걔? 혼자 서클 하는 새끼?
뭐였어? 패션이.
존나 고인물 패션이긴 한데?
쟤 근데 어그의 DBS였어. DMR 뭔데 쟤?
그냥 이쪽이긴 했어.
아, 쟤 아니야, 쟤 아니야.
원래 일단은 떨어져.
요.
14번이야.
야미.
14번 애들이 능선 넓고 아래가 주유소가 21번인 듯? 하나 죽었어. 이거 14번이 주유소 작업치로 하나 내려왔나 보다.
이에서 본다.
포탑 달고.
하나 더 있나 보다, 저기. 워커 형 아니면 1번 찍으실?
응, 내가 그쪽 찍어줄게 그럼.
어.
관리.
1번 찍으면 존나 이뻐 보임. 나 혹시 같이 봐줘야 돼.
깝.
이게 대가리. 4번 라인에 둘 있어. 아래쪽 라인에. 나 오른쪽 아래 싸우고 있고.
왼쪽 단차 안 보이고.
어, 이러면,
26, 21.
나 째거 왼쪽 라인 볼게 그럼.
서클.
1번 점 찍을 만한 거 보기만 하고 올게.
이거 오른쪽. 딱 3번.
어, 근데 없으면 3번 쓰게. 3번 써야 될 듯?
안에 있다. 아, 숨어. 얘 근데 옆에 보던데?
나 워크 형 거 같이 봐줄게.
맛있어가지고.
넓게 같이 봐줄게.
걔네 11번도 아직 안 왔지? 안 죽었지?
<coughs>
이번에 하나 보였어.
11번 킬로가 안 떴어요.
이게 어디 있는 거지?
살아있구나.
내 핑?
이거 좀 맛없게 먹더라도 세 판각 봐야 되겠다.
어.
아, 씨발. 이거 4번 애들 다 끝났고 아래 애들한테 다 죽었다? 4번 A 애들?
어, 어, 확인.
그냥 길게 쏘면 안 될 듯?
내가 보던 거 2명 이상이다. 패션이 달라.
하열.
이거 프로 형 외프로 뛰는 거 워크 형한테 잘 안 보인다. 몸 많이 내밀어서 봐야 돼.
내가 그거 볼게. 핑 뛴다 하나. 사소리.
그거.
쿠페.
<coughs>
태민이 이거 1번 찍고 내 쪽 앞에 쿠페 세워놔 봐줄 수 있나? 아, 막루. 핑막루 엎드려 있다.
막로 박았대.
확인했어.
야, 얘인가?
어그 DBS였어.
오, 이 새끼. 나를 바로 보고 쏘네? 얘 조심해봐.
블루 존 있나?
바꿨나? 태민이 형 10호 있긴 한데.
나 화염병만 있어. 나 화염병 있어.
태민이 형이 3번 가서 10호 붙이고 1번 굴려서 잡아도 되긴 해, 이따가.
그리고 핑단차 뛰는 거 있었는데? 우리 근데 3번, 1번 박을 사람 있어야 돼? 좀 이따. 아, 3번.
태민이 형이 가면 돼.
여기 단차 뛰는 거 둘이다.
태민이 더 우측 아래 조심. 주유소 애들 올라오는 거.
아, 핑 뛰는 거 보인다.
아, 오케이.
핑 싸우고.
얘가 그거래.
또 있다. 들어가. 얘인데?
기절, 기절,
4번이야, 4번.
얘다.
기절, 기절, 기절.
확인. 태민이 형 3번 붙여서 10호 할 생각 하든가.
아.
아, 오케이.
16초다?
저 막루가 걔다. 왼쪽에 뛰어야 되고.
핵이네.
막로 대놓고 뗀다, 이 새끼. 무조건 10호로 하자. 앞에 연막 하나 치자, 태민이 형.
형, 근데 형 오른쪽 인해야 돼.
이번에.
아, 맞아. 나 인할게.
아, 잠깐만, 이거 한번 해봐도 되겠다.
그냥 바퀴 깨지면.
씹어 그냥 붙여봄. 이 새끼 핵이니까 그냥 잡아봐야 돼.
왼쪽 뛸?
이거 프로 형. 지금 3번에다 연막 하나만 가는 길에. 태민이 형 갈 길에.
나 씹어 붙였다?
그냥 이거 16초야. 좀 더 기다렸다가.
3, 4. 기절 당하더라도 한다?
어.
그냥 차 굴리고 하면 돼.
잡았어.
아, 씨발.
연막?
오케이.
씨발, 깜짝이야. 야, 근데
내가
됐어, 됐어.
왼,
아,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형, 근데 태민이 왼쪽 아래 사람 있다?
야, 이번에 뛰던 거 있어야 돼. 이번 라인에.
나 연막 점프로 하나 깠어.
아, 보인다.
무적 판정 계산 어떠네?
아,
아니, 업고 빠져도 돼.
다운이 많아.
근데 얘 그거 안 될 것 같아.
아, 스택 있구나.
2번 뛰어올 것 같아?
아니, 경방한 건가? 모르겠다.
핑.
좀 멀었어. 차 타고 같이 빼자.
씹어 이제 안 한다? 살짝 떨리네?
이거 오른쪽, 내 바위로 둘 써주고, 나 1번 깎는 거 오른쪽에 가서 볼게.
치킨 먹을 거면 빼자.
나 다운 많으니까
13번 둘 죽었다.
얘네 근데
3등 믿고 그냥 안전하게 할게. 차 버리고 우측 오는 거 마크 해줌.
왜 다운 싸운다.
7번 26.
태민아 왼쪽 있을 수도 있다? 확실한 거 아니야?
정면 단차 보인다.
<coughs>
아, 씨발, 왜 안 죽어?
끝났어.
이거
나이스.
이거 왼쪽 있을 만한데? 하나 정도?
431인가 본데?
핑. 1번 다 내려와야 돼.
쟤네 7번에도 죽은 거 없거든? 431이야, 431.
7번 초반에 죽긴 했는데 살렸을 시간 되거든?
터진데?
아, 얘네 뒤 견제한다. 왔던 그 파포라인. 저 앞에 작은 바위?
하나 내려온다. 하나 내려온다.
어우, 수류탄? 프로형?
바람을 갈고.
3번?
경방 하나. 바위로
얘네 경박 하나. 나머지 셋, 나머지 셋.
바위로 둘 뛰어왔다.
둘 기절에 3번 둘.
아까 바위로 둘 뛰었어.
이거 왼쪽 위로 킬 먹어야 되는데?
바위로 둘 뛰었어. 킬 먹어. 어, 킬부터 먹을까?
어, 킬 먹으면 좋은데? 잠깐만.
아, 진짜?
하나 기절. 이거 킬 두 개 아깝긴 해.
있어, 어딨어?
먹으면 좋아.
나 연막이 없어.
나 기다려봐.
바위 하나 더 있어. 바위 하나. 바위 하나 더 있어.
하나 떴고.
바위한테 안 죽어줄 수 있고 우리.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7번
나 이거 차로 가서 킬 먹을게.
바위 아직 그대로.
확kill 하나 남았어 지금.
설마 뒤에 딴 팀 있다? 연막 하나 까.
그 왼쪽 저거 먹자 그냥.
뒤에서 아, 나 썼구나. 일단.
13번 라스트 하나.
에이씨.
아씨.
못 먹었고.
그 다음에 저 바위.
나 이거 인데.
그, 프로 형 그 뒤에 바위야. 아, 그거 말고 왼쪽.
아, 뛴다.
저 위로 뛰어 오른쪽. 그냥 아예 오른쪽 봐야 돼. 3번 3번.
나 괜찮아. 3번.
3번 봐. 아예 오른쪽 동쪽. 어.
아, 오케이, 오케이. 3번까지 떴어.
애답이야, 애답.
양각 벌리러 가는 중. 애답이야.
나 폭으로만 깔게.
어차피 아웃이다.
너 본다?
잡아. 나이스.
에이, 씨발. 너무 의미 없어졌나 이러면?
<laughs>
아니야, 아니야.
태민이 형.
너무 씩씩했다. 왼쪽 하나. 까비.
까비. 아쉽다.
어.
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
강태민 족밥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어.
정현이 형 그냥 정현이 형 대박이다.
찾았다. 로키. 존나 잘한다. 네.
아, 씨발야, 너 핵 썼지, 씹새끼야.
어. <laughs>
족밥년.
똑같은 새끼.
왜진 줄 알아, 태민아? 네가 45kill 해서 그래. 족밥년.
맞아.
아, 태민이 죄 없어.
야, 92kill 씨발 할 말이 없다. 너 잘한다 너.
아, 근데 90kill, 야, 90kill 앞에서 내가 할 말이 없다.
응? 너 잘한다. 너 최고다. 응?
잘하긴 하네.
잘하네.
나 오늘 버스 탔어.
아, 정현이 형 개고수였어.
90kg 오케이.
정영쿤 오늘 아니 정영쿤 이제 완전 가티어 해야겠는데 이제.
야, 그러니까 야, 92kill은 씨발 뭐냐?
어, 개 잘하네.
112kill을 꽂았네. 근데 이게 상금을 떠나서 이거 그냥 천상계 킬내기가 존나 재밌네.
생각했다.
그래, 이게 재밌지.
근데 이거
인정, 이게 너무 재밌다.
확실히 답답하지도 않고.
오늘 점수도 개빡빡해서 막판까지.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야, 태민아, 근데 못하는데 재밌냐?
아, 씨발년이, 아이 족같은 새끼야. 야채를 뜨자 씨발년아.
아니, 못하는데 어떻게 재밌지? 게임이?
아, 씨발, 아 진짜 하나, 아 개새끼 족같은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거에 의미를 두나?
야, 짧게 한두 판 할까? 너네 아까 3시까지 한다고 하잖아.
아, 야차룰이 족같은 새끼.
야, 짧게 한두 판 할까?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거에 의미를 두나?
너네 아까 3시까지 한다고 하지 않았나? 무트랑?
아, 야차룰이.
하면 하죠.
짧게 짧게.
하면 하긴 해.
아, 감사합니다.
그냥 뭐 한 그냥 삽입방 뜨던가 삽입방.
나
Got a monster inside of me. You better watch out if you ignite him. He's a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beast the world has ever seen. I feed him every day like the bones clean. I feed him all the hate and he grows mean. He gets claws real big, pissed off quick. And if you cross him, you might drop dead. Metaphor.